이 코킹 동작을 적절히 잘만 사용을 해주게 된다라면요, 스윙이 엉키지 않고 원을 동그랗게 그리면서 굉장히 좋은 효과를 낼 수가 있는데, 이렇게 생각을 해주세요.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이 코킹 동작은 반드시 이 클럽을 접었다가 내려주는 이 힘을 써야 하고 원운동을 해야 하기 때문에 반드시 이 코킹 동작은 들어간다 라는 걸 기억을 해주시고요. 그러면은 이 코킹 동작을 아, 엄지 쪽으로 이게 접히는 거라고 했지라고 해서 백스윙으로 올라갈 때 내가 이걸 정말 이렇게 막 접겠다, 근데 이렇게 무리해서 하자는 게 아니라요. 딱 나에게 맞는 내가 할 수 있는 정도. 그러면 코킹의 양은 어느 정도냐, 이것도 사람마다 같을 수가 없어요. 물론 우리가 골프를 배울 때 구십 도라고 이렇게 배우지만 이 구십 도는 우리가 그냥 정해놓은 어드레스 때부터 하프스윙 동작까지 구십 도까지 접을 수 있어야 라는 거지, 여기서 뭐 어디에서 정확히 접어야 된다 그러면 너무 어렵고, 그리고 골프의 스윙만 생각하다가 그냥 공을 잘 치지도 못하고 모든 게 끝나버린다. 그래서 여기서 어드레스를 하고요. 코킹 동작이란 아, 위쪽으로 접어주는 이 동작이고 이 동작을 해야만 여기서 힘을 쓸 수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어드레스 하고요. 출발을 할 때 이 허리 정도, 대략 이 골반 정도 왔을 때 이 손의 위치보다만 위에 있으면 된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순서가 어드레스, 헤드가 위로 올라왔어요. 그러면 올라온 상태에서 백스윙 가면 엉키는 게 없어요. 근데 만약에 여기서 그냥 그대로 아크를 크게 하라고 해서 손목을 쓰지 말라고 해서 이 클럽을 가게 되면 이 클럽이 무겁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내가 들어 올리려고 하면 이미 내 몸은 이렇게 찌그러질 수도 있고요. 힘겹게 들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미 힘겹게 들어서, 자, 손이 아래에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내가 다시 접어 올리는 동작 때문에 보상 동작이 너무 많이 생긴다. 그러면 정확하게 그리고 원운동을 할 수가 없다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자, 그러면 연습을 하실 때도요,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여기서 그대로 위쪽으로 위쪽으로, 자, 살짝 내 손의 위치보다만 헤드가 위로 올라오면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이 느낌 그대로, 아, 위쪽, 손보다는 위. 자, 여기서 막 너무 이렇게 손목을 많이 써서 올라간다는 느낌보다는, 자, 가볍게 손의 위치보다만 위쪽으로 올라간다 라는 느낌을 가져주시고 스윙을 하게 되면요, 너무 계산해서 그리고 정확한 동작을 해야겠다라는 생각 말고 이렇게 헤드의 움직임을 느끼면서 헤드만 먼저 출발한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요, 조금 더 멀리 그리고 정확한 스윙을 할 수 있습니다.